안녕하세요. 힐링마을입니다. 거울을 보실 때 얼굴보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위가 있으시죠? 바로 목. 많은 분들이 얼굴 주름엔 아낌없이 크림을 바르고 목은 그냥 두십니다. 하지만 진짜 나이를 드러내는 부위는 얼굴이 아니라 목이에요. 얼굴 피부는 신경을 많이 써서 보호하지만 목은 자외선, 자세, 수면 습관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오늘은 오십 대 피부과 전문의들이 실제 환자들에게 알려주는 목주름 관리 루틴과 생활습관 교정법을 알려드릴게요. 비싼 시술이 아니라 매일 일 분만 투자하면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볼까요? 목주름이 생기는 이유, 노화는 아래에서부터 올라옵니다. 목주름은 단순히 피부가 늘어진 결과가 아닙니다. 피부 아래 근육과 습관이 만든 결과입니다. 콜라겐 감소와 건조. 피부 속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은 이십 대 중반부터 서서히 줄기 시작해 오십 대 이후엔 절반 이하로 감소합니다. 이때 목 부위는 피지선이 적고 땀샘도 적기 때문에 얼굴보다 훨씬 빠르게 건조해집니다. 즉, 탄력 저하와 수분 부족이 겹쳐 세로 가로주름이 동시에 깊어지는 겁니다. 스마트폰, 고개 숙임 자세, 텍스트 넥 증후군. 요즘은 하루 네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고개를 삼십 도만 숙여도 목이 받는 하중은 이십 킬로그램 이상. 이 상태로 장시간 있으면 플라티스마 근육, 목 앞쪽 근육이 짧아지고 뻣뻣해지며 피부가 아래로 끌려 주름이 깊어집니다. 이게 바로 텍스트 넥 증후군이에요. 즉, 습관성 고개 숙임이 노화를 앞당기는 원인입니다. 수면 자세, 높은 베개의 함정. 높은 베개를 베면 머리가 앞으로 꺾이면서 목 앞 피부가 접히고 이 상태로 밤새 유지됩니다. 여덟 시간 동안의 압박은 하루 종일 스킨케어를 해도 무너뜨릴 만큼 강력하죠. 게다가 잠자는 자세의 압력은 콜라겐 재생을 방해하고 피부 순환을 떨어뜨립니다. 목주름 관리의 핵심, 피부 근육 자세 삼박자 케어. 피부 보습과 자외선 차단, 얼굴과 동일하게 관리하세요. 목은 얼굴과 한 세트입니다. 얼굴만 바르면 된다는 생각이 가장 큰 실수예요. 아침 루틴. 세안 후 얼굴에 바르는 수분 크림을 목까지 연결하세요. 자외선 차단제도 반드시 목 앞뒤까지 바릅니다. 외출 시에는 스카프나 양산으로 차단 효과를 더하세요. 저녁 루틴. 미지근한 물로 목을 부드럽게 세정하세요. 비누는 사용하지 마세요. 수분크림이나 바세린을 얇게 펴 바르세요. 크림은 아래에서 위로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밀듯이 바릅니다.
팁. 목 전용 크림을 따로 살 필요 없습니다. 얼굴용 영양크림을 살짝 덜어 귀 밑에서 쇄골까지 펴바르면 충분합니다. 혈류 개선과 근육 스트레칭, 하루 일 분 루틴. 피부 주름은 근육의 움직임이 만드는 자국입니다. 즉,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주름이 완화됩니다. 하루 일 분 목 라인 리셋 스트레칭. 쇄골 고정 턱 들기. 양손으로 쇄골을 살짝 누릅니다. 턱을 천천히 위로 들어 올려 오 초 유지. 목 앞이 당기면 성공. 오 회 반복. 양옆 스트레칭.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쪽 근육이 늘어나게 십 초. 반대쪽도 십 초. 이때 어깨가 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턱 당기기 자세, 이중턱 예방. 정면을 보고 턱을 살짝 아래로 당기며 정수리를 위로 끌어올리는 느낌. 십 초 유지, 오 회 반복. 포인트. 목 근육은 얇고 섬세해서 세게보다 꾸준히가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세안 후나 저녁 샤워 후 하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낮은 베개 사용법, 수면이 곧 관리입니다. 목주름의 절반은 잠자는 자세에서 시작됩니다. 베개 높이는 오에서 팔 센티미터 이하, 머리가 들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정렬되도록 수건 한 장을 반 접어 목 아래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옆으로 잘 때는 머리와 척추가 일직선이 되도록 높이를 조정하세요. 보너스. 자면서 옆으로 눕는 버릇이 있는 분은 메모리폼 유자형 목베개를 사용하면 압력을 줄이고 주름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목 피부 건강을 돕는 식단 루틴. 피부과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 바로 먹는 스킨케어입니다. 일. 비타민C 풍부한 식품. 콜라겐 합성의 필수입니다. 추천: 귤, 딸기, 키위, 파프리카, 브로콜리. 이. 단백질, 젤라틴 식품. 피부의 골격을 유지해 탄력을 높입니다. 추천: 달걀, 두부, 닭가슴살, 도가니탕, 콜라겐 젤리. 삼. 오메가삼 비타민 E 식품. 피부 보습과 혈류를 개선해줍니다. 추천: 연어, 견과류, 아보카도, 올리브유. 의사팁. 커피, 술, 단 음식은 피부의 당화 반응을 일으켜 콜라겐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즉, 목주름을 깊게 만드는 원흉이죠. 주름을 악화시키는 나쁜 습관. 일. 고개 숙인 채로 스마트폰 보기. 이. 턱 괴기 습관. 삼. 높은 베개 사용. 사. 향수 직접 목에 뿌리면 색소 침착 건조 유발. 오. 목 주변 과도한 각질 제거. 대신 이렇게 하세요. 목 볼 때마다 턱을 살짝 들어 올리는 습관. 잠들기 전 바세린 한 번 발라 수분 보호막 형성. 시니어 큐 앤 에이. 목주름 전용 크림이 꼭 필요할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핵심은 보습과 자외선 차단, 제품보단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목주름에 레티놀 발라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단 농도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부터 시작해 일주일에 이 회 이하로 발라보세요. 마사지 도구로 문질러도 되나요? 너무 강한 압력은 오히려 탄력 섬유를 손상시킵니다. 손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미 깊은 주름은 어떻게 하나요? 완전 제거는 어렵지만 꾸준한 보습, 스트레칭, 수면 교정으로 완화가 가능합니다. 의사가 추천하는 하루 삼 분 동안 루틴. 아침. 세안 후 수분크림 자외선 차단제 목까지 연결해 바르기. 쇄골 잡고 턱 들기 스트레칭 오 회. 저녁. 비누 없이 미온수로 목 세정. 보습크림 또는 바세린 도포. 거북목 방지 턱 당기기 자세 오 회. 아침엔 펴주고 밤엔 진정시킨다. 이 리듬이 중요합니다. 동안의 시작은 목에서부터입니다. 화장품보다 강력한 건 자세와 습관. 매일 일 분 쇄골을 잡고 목을 늘려주는 그 짧은 시간에 여러분의 나이는 거꾸로 갑니다. 오늘 거울을 볼 때 얼굴이 아닌 목을 한 번 더 봐주세요. 그 한 번의 관심이 십 년 젊어지는 시작이 됩니다.